테이팩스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체입니다. 테이팩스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삼 점 사공 퍼센트 상승한 칠만 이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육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삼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구만 천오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육만 천삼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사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육천오백오십삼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테이팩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삼 점 사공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천팔백오십팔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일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가장 많은 천백육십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사일 가장 많은 삼천구십팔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 점 일 퍼센트에서 약 영 점 삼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약 삼 점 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약 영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오백사십구억 원이며
이천십육 년 육백삼십오억 대비 약 백사십삼 점 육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이백십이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오십삼억 대비 약 이백구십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삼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백팔십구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사억 대비 약 삼천칠백사십칠 점 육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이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테이팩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팔 점 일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십구 점 칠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 점 팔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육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일 점 칠일 배에 비해 약 오십이 점 칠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십 점 사육 퍼센트, 알오이는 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테이팩스의 시가총액은 삼천사백삼십구억 천육백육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삼십팔 위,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 매출액은 천오백사십구억 이천이백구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이십칠 위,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기준 십칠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이백십이억 오천사백삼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백구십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삼십삼 위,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기준 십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백팔십구억 천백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백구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십오 위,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기준 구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테이팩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칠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